저의 운동이 대부분 서서 시작해서 누워서 마무리되는데요. 그 이유가 궁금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누워서 하면은 운동하기 싫어지더라고요. 누웠다가 일어나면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서서 천천히 천천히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 운동 역시 서서 진행하는데 우리 스쿼트 50개로 열어보겠습니다. 자, 발바닥 골반 너비 되게 벌리시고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발 정렬 15개요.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기본 스쿼트 15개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 엉덩이를 뒤로 빼듯 내려갔어요. 앞쪽 허벅지를 느끼고 둘, 세 번 준비, 둘, 네 번 허벅지를 느껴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허벅지요, 둘, 아홉, 둘, 10번 유지합니다. 상체 숙여서 양손 허벅지 뒤에서 깍지 끼고 엉덩이 앉아요. 앉아, 후, 들어, 셋, 넷, 다섯, 허벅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올라옵니다. 두 발 넓게 벌리셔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무게중심 왼쪽으로 주겠습니다. 이제는 왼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발 일자로 놓으세요. 차렷으로 준비. 내쉬며 왼쪽 뒤꿈치가 바닥에 꽉 눌렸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 두 번 준비, 둘, 세 번 엉덩이 뒤로 빼고 둘, 네 번, 둘, 다섯, 둘, 여섯. 엉덩이를 뒤로 빼면 뒤꿈치가 꽉 눌리게 됩니다. 눌린 뒤꿈치 더 세게 누르면서 엉덩이를 끌어올려요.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10번 유지합니다. 양손 귀 옆을 터치, 왼쪽으로 어깨 가슴 회전. 하나, 돌리고, 둘, 돌리고, 셋, 넷, 엉덩이 허벅지 버티며 다섯, 왼쪽 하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오른쪽으로 가요. 마시면서 준비. 내쉬며 하나, 엉덩이를 뒤로 뺐습니다. 기다려 숨 마시고 오른쪽 엉덩이를 묵직하게 끌어올려요. 두 번. 준비. 둘, 세 번, 둘, 네 번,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오른쪽 엉덩이를 느끼며 둘, 두 개만 더요. 아홉, 준비, 둘, 마지막이요. 10번 정지요. 양손 귀 옆을 터치, 오른쪽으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다리 버티고 여섯, 일곱, 거의 다 했어요. 여덟, 마지막 한 번이요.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해서 와이드 스쿼트 15개 하며 스쿼트 50개 완성됩니다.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두 무릎을 바깥쪽으로 접으면서 내려갔어요. 안쪽 허벅지를 느껴 숨 마시고 안쪽 허벅지를 느끼면서 올라옵니다. 두 번, 준비, 둘, 세 번, 준비, 내쉬면서 둘, 네 번, 둘, 다섯, 둘, 여섯, 둘, 허벅지 안쪽 운동. 일곱, 준비. 둘, 여덟, 둘, 아홉, 안쪽 허벅지를 느끼면서 천천히 올라와요. 둘, 10번, 준비. 둘, 다섯 개만 더요. 11, 둘, 12, 둘, 13, 둘, 14, 둘, 마지막이요. 15, 유지합니다. 왼손이 오른 무릎을 터치. 하나, 손 바꿔요. 둘, 셋, 넷, 다리 모양 버티고요. 다섯, 여섯, 허벅지 힘으로 버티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우리 발바닥 골반 너비 벌리시고요. 두 무릎 살짝 접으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볼게요. 그 다음에 허리를 만져보면 우리 허리 척추 주변이 단단해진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운동하려고 막 더 꺾지는 마세요. 그러면 운동이 아니라 고통입니다. 상체 약간 비스듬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기립근 운동이 되는데 너무 많이 내려가서 허리가 아프다 싶으면 조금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오른손 만세 왼손 차렷. 하나, 시선 멀리 바라보고요. 내쉬며 반대쪽 둘, 셋, 넷, 팔 휘저을 때 몸 안 돌아가려고. 다섯, 자세를 유지하면서 기립근 운동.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왼발 가운데 오른발 뒤에다가 터치, 왼무릎 살짝 접었습니다. 양손 귀 옆을 터치. 방금처럼 그러면 기립근에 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어깨 가슴 회전 하나 돌렸다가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두 번, 둘, 셋, 운동되는 척추 뒷면을 떠올리고 둘, 엉덩이는 이따가 느낄게요. 네 번, 척추 뒤를 의식하며 운동 진행. 둘, 마지막이요. 다섯, 안 느껴져서 그렇지 힘은 아까처럼 단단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엉덩이를 느끼며 여섯, 체중 왼발 왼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둘, 일곱, 둘, 여덟, 준비, 둘, 두 개만 더요. 아홉, 둘, 열, 오지 말고 기다려. 숨 마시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하나, 펴요. 둘, 접어요. 셋, 넷, 왼쪽 엉덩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올라옵니다. 발 바꾸셔서 오른 무릎 살짝 접고 상체 비스듬 허리에 힘 들어가고 있고 양손 귀 옆을 터치. 일단 5개요. 하나, 뒤를 느끼면서 척추 뒤를 단단하게 한다라고 생각. 내쉬며 돌아와. 둘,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셋, 둘, 네 번, 둘, 다섯, 둘, 이제부터 오른쪽 엉덩이를 느끼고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두 개만 더요. 아홉, 둘, 마지막이요. 열, 기다려서 오지 말고 숨 마셨다가 팔 벌리기 하나, 펴요. 둘, 접어요. 셋, 넷, 오른쪽 엉덩이 느끼며 다섯, 여섯, 체중 오른발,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올라옵니다. 앉겠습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나 하며 팔꿈치를 접으면서 몸통 쪽으로 당겨오세요. 등 운동으로 10개 진행합니다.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앞으로 나란히 돌아가며 숨 마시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등등 등을 모으고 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지 말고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두 팔을 옆으로 벌려서 어깨 가슴 펼쳐냅니다. 돌아오며 마시고 두 번 팔을 돌려서 어깨 가슴 편다라고 생각. 오며 마셔. 세 번 어깨 뒤가 단단해진 것을 느낍니다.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요. 아홉, 마지막이요. 열. 오지 말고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보게 팔을 돌려요. 그곳에서 두 팔 옆으로 나란히 하나, 후. 내리며 마셔. 두 번 팔을 들어 올리면서 팔 어깨 앞쪽에 힘 느낍니다. 내리며 마셔. 셋, 네 번, 다섯, 후. 내리며 마셔. 여섯, 일곱, 세 개만 더요. 여덟, 아홉, 마지막이요. 10번 오지 말고 기다려요. 여기서 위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팔 내려서 어깨 크게 세 바퀴 돌리면서 좀 풀어주시고요. 엎드린 동작으로 등 운동 이어갑니다.
인중이 바닥을 마주하게 위치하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두 팔 같이 들면서 등 운동이요. 너무 많이 올라오지 마시고요. 등 운동으로 진행하는 것 6개요. 지금 숨 마시고 한 번에 내쉼 하나 후. 처음부터 많이 못 올라와요. 두 번 내쉬면서 올라와서 등을 느낍니다. 세 번, 네 번, 두 개만 더, 다섯, 마지막이요. 여섯, 유지합니다. 두 팔 옆으로 나란히 더 들어요. 하나, 둘, 등의 힘으로 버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양손 깍지 껴서 팔꿈치가 바닥 플랭크 5번이요. 하나, 무릎 들고 배꼽 들었습니다. 무릎 대고 배꼽 바닥으로 내려오고 두 번 후. 천천히 돌아옵니다. 세 번 후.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요. 네 번 복부의 힘으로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라고 생각. 무릎바닥 배꼽바닥 마지막 다섯, 유지합니다. 오른 무릎만 살짝 접어요. 하나, 삐끗 접어요. 반대발 셋, 복부 느끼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천천히 돌아옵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 운동 진행합니다. 우리 누워서 하는 첫 번째 동작으로 무릎 주변을 단단하게 무릎 강화 운동으로 두 주먹 엉덩이 옆에 차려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허리가 바닥입니다. 하나 하면 다리를 쭉 펴볼 건데요. 이때 발목도 얼굴 쪽으로 접으면서 안면부 전체를 수축하는 힘을 키운다라고 생각해 보시지요. 준비 하나, 접으며 마셔. 두 번 다리를 펴면서 조금 얼굴 쪽으로 당겨와야지 허리가 더 안정감 있게 바닥에 딱 붙습니다. 세 번 다리 뒤를 스트레칭한다라고 생각 마시고요. 무릎 주변이 단단해진다라고 느끼세요. 네 번 펼 수 있는 만큼만 들어 올리시지요. 무릎 주변에 뗀뗀. 다섯, 여섯, 일곱, 발바닥을 천장 향해 쭉 밀면서요. 여덟, 아홉, 10번. 끝. 양손 귀 옆을 터치, 왼쪽 다리를 들면서 윗몸 일으키기 5개요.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한 번에 내쉼 내려가는 것까지. 또 왼발 2번, 3번, 4번, 다섯. 이제 오른쪽 팔꿈치를 왼무릎에 붙이면서 상체 왼쪽으로 회전도 하면서요. 여섯, 일곱, 여덟, 붙었다가 돌아갑니다. 아홉, 왼쪽 복부 느끼면서요. 10번. 이제 이 왼다리를 조금 펴면서 당기십시오. 5개. 하나, 2번, 3번, 4번, 마지막 15. 끝. 자, 이제 오른 무릎을 당기는 거 5개. 하나, 정면 향해 왔다가 내려갑니다. 2번, 후. 셋, 4번, 다섯. 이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붙이면서 오른쪽을 향해 올라오십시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이 동작 오른 다리를 펴면서 5개요. 11, 12, 오른쪽 복부를 느낍니다. 13, 14, 15. 끝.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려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고 오른 다리만 쭉 밀어 펴볼게요. 오른 다리 밀어 펴기 하나, 발 바꿔요. 둘, 셋, 넷, 다섯, 아랫배를 느끼며 여섯, 일곱, 허리가 바닥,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양손 귀 옆을 터치, 두 다리 기역자, 두 무릎이랑 팔꿈치 붙이는 동작 10개 하고 마칩니다. 지금 숨 마시고 하나, 후. 두 번, 아랫배를 조금 더 강하게 느껴보십시오. 세 번, 무릎이 팔꿈치를 찌르면서 네 번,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요. 아홉, 10번. 끝. 한쪽으로 돌아 앉습니다. 편안한 양반 다리로 앉으시고요. 양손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 왼쪽으로 우리 기울이는 거 6개 하고 마칩니다. 양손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을 향해 하나, 왼쪽 엉덩이는 바닥에 붙이고 있으세요. 숨 마셨다가 내쉬며 둘, 반대쪽으로 오른손 쭉 뻗으면서 오른쪽 옆구리를 늘리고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오른손 쭉 뻗는 힘을 쓰세요. 돌아옵니다. 오늘 운동 마칩니다. 운동하신 분들 운동 완료 댓글 남겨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